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정의 달인 박교수티비의 박지현입니다.
교수님, 오늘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?
지난 영상에서 계속 이제 보훈급여금 제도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, 지난 영상에서는 그 중에 이제 보상금, 이미 소개한 바와 같이 보상급여금은 보상금이 있고 수당이 있고 사망일시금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 보상금 제도는 이제 우리 앞에서 이미 다 자세히 소개해드렸고, 오늘 이제 수당에 대한 내용을 소개할 건데, 수당의 종류는 이미 소개했죠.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생활조정수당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
보훈급여금 유형 중 수당 여덟 가지에서 생활조정수당이란 무엇인가요?
수당은 여덟 가지 있다는 것은 이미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고요. 그 중에서 아마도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하고자 하는 생활조정수당이라고 하는 건데, 이건 국가유공자 또는 유족들의 생활이 최소한도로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최저생활이라고 하잖아요. 최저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 일반인들의 표준생계비, 일반인들이 뭐 일 인당 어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한지, 또 민간인들의 그 임금, 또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인상되고 있는지 모르는 굉장히 물가 인상이 많았다고 그러죠. 그리고 본인과 유족의 생활 수준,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지급하는 보훈급여금의 한 유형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생활조정수당의 지급 대상은 누구인가요?
뭐 지급 대상 당연히 국가유공자 본인, 그리고 유공자가 사망한 경우에 유족 중에서 보상을 받는 사람이겠죠. 그럼 유족도 보상을 받는 유공자가 있고 받지 못한 유공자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, 유공자 등급이 육 급 이상이면 어, 유족도 보상금을 받게 되지만 칠 급인 경우는 이제 본인만 받게 되고 유족에게는 보상금 지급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바꿔 말하면 육 급 이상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국가유공자의 유족 중에서 보상을 받는 사람이 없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. 그런 경우는 보상을 받을 유족의 순위에 따른, 이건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드렸습니다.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. 어, 이 내용 들으시면서 어, 이게 뭐지? 하면 지난 시간, 어, 영상을 다시 한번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 순위에 따른 순위자 중에서도 선순위자 딱 한 명에게만 지급을 하게 됩니다.
생활조정수당 지급은 누구에게 어떻게 신청할 수 있나요?
생활조정수당의 지급은 그러니까 생활조정수당을 받고자 하는 수희망자 본인하고 또 이제 부양 의무자, 부양 의무자에는 그 부양 의무가 있는 배우자라든지 또 부모, 또 자녀 또는 그 배우자, 이런 사람들이 국가보훈부 장관에게 지급 신청하는데, 이때 반드시 함께 제출을 해야 될 서류가 몇 가지 자료라든지 또는 정보 제공에 동의한다는 서면을 제출해야 되는데, 이때 국가보훈부 장관에게 생활조정수당 지급을 신청할 때 제출해야 될 서면의 종류는 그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왜냐면은 생활조정수당은 최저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 지급하는 이 보험급여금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재산이 많다든지 또는 소득이 있다든지 이러면 이제 지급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조사하기 위한 자료를 제출을 요청하는데, 그때 첫 번째 금융실명제법이라고 말하죠. 흔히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의 그런 법률인데, 이, 이 법률에 따라서 규정되어 있는 금융정보, 이 금융정보에는 이 사람의 금융자산이 얼마인지, 은행에 그 예금을 상당한 금액을 예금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금융자산, 그리고 금융거래의 내용, 뭐 누구에게 얼마나 송금하고 또 얼마 받고 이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금융거래의 내용에 대한 자료 또는 정보 중에서 예금의 평균 잔액, 그 계좌에 이 잔액이 쭉 있다 보면 그걸 이제 연간해가지고 통계를 딱 내가지고 평균 내게 되면, 아, 이 사람의 계좌에는 평균적으로, 어, 예금이 얼마 정도가 잔액으로 있더라. 삼백육십오 일 동안 있던 금액을, 어, 삼백육십오 일로 나눴을 때 하루 평균 뭐 몇천만 원, 몇억 이런 정도의 예금 자산이 있다고 한다면 굳이 생활조정수당을 지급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런 것들을 조사하기 위해서 자료 제출을 요청합니다. 그럼 두 번째는 신용정보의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에 규정된 신용정보인데, 그 사람의, 어, 채무액 어느 정도의 부채가 있는지, 어, 또 그 밖에 어, 대통령령인 시행령으로 정하는 자료 또는 정보 제출에 동의한다는 서면을 제출해야 되는 것이고, 그러면 하나 더 있습니다. 금융권에, 어, 예금을 예치해 놓은 경우도 있지만 또 보험 관련, 어, 업체 있잖아요. 어, 그런 곳에 보험금을 많이 예치하든지 뭐 상당한 금액을 보험료를, 음, 납부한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, 어, 알아봐야 되겠죠. 그래서 보험업법상 보험정보인데 그 보험정보에는 보험에 가입해서 납부한 보험료, 어, 이미 납부한, 그리고 또, 어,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이 보험 관련 자료 또는 정보에 관한 이 정보 제공에 동의한다는 서면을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생활조정수당 수급 희망자를 대신해서 담당 공무원이 이 생활조정수당의 지급을 신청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요건은 첫째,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를 받고 있어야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이제 생계급여라든지 의료급여를 받고 있다고 하는 것은 형편이 그렇게 썩 좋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. 두 번째, 이게 상당히 이제 실질적인 경우인데, 연세가 좀 드신 분 같으면은 뭐 거동이 어려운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거동 불편 등 어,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직접 이제 보훈지청 방문해가지고 생활조정수당 지급 신청을 하기가 어려운 분도 계십니다. 아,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해서 보훈지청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이 방문해가지고 어, 신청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현재 우리 보훈지청에 근무하는 공무원의 그 인원이 그런 정도까지 어, 업무를 수행하기는 좀 어려운 형편이죠. 그래서 이 방문을 해서까지 받지는 못하는 이런 경우에 어, 담당 공무원이 이 생활조정수당 지급을 대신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어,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담당 공무원이 대신 지급 신청을 하려면 그 대리 신청에 본인이 동의해야 되겠죠. 이게 금전 문제이기 때문에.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앞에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이제 자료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다 조사 검사해 가지고 어, 그 결과에 따라서 국가보훈부 장관이 생활조정수당 지급 여부를 결정합니다. 그래서 요건이 충족되게 되면 이 생활조정수당을 지급하겠지만, 어, 보니까 뭐 은행에 예치한 금액도 상당하고 납부한 보험료도 뭐 상당하다 한다면 굳이 생활조정수당을 신청해서 지급받을 그런 정도는 아닌 거 아니냐. 그래서 지급을 거부할 수도 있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생활조정수당을 지급을 하게 됐다 한다면 그 수당은 월액으로 매월 지급하게 되고, 어, 구체적인 얼마를 지급할 것인가, 또 지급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시행령인 대통령령으로 정해져 있는데, 뭐 대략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그런 정도 수준으로 어, 등급에 따라서 지급이 됩니다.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거주하시는 그 지역의 보훈지청에 전화하셔가지고 전화로 문의하시면 다 알려주고, 어, 방문이 가능하신 분 같은 경우는 방문해서 어, 담당 공무원에게 이렇게 문의하게 되면 자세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.
생활조정수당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신청을 촉진하는 제도가 있을까요?
보훈급여금의 그 유형으로 보상금이라든지 또 수당 이런 것들이 시행된 지 꽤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지금도 어 그런 보상금 지급이 있다는 거, 수당 지급이 있다는 거 이런 걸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계십니다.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당을 신청하는 그런 촉진 어떤 방안이 있는데, 어 이건 국가법무장관이 생활조정수당 수급 요건, 어떤 경우에 어, 지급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지급 신청 방법 이런 것들을 매년 일 회 이상, 매년 일 회 이상, 좀 서운한 횟수지만 아무튼 매년 일 회 이상 정기적으로 안내 홍보하게 돼 있는데, 이것도 정보에 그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, 그런 기회를 스스로 갖는 이런 사람들에게 홍보의 의미가 있지, 그렇지 않고 뭐 이제 몸이 불편해가지고 집안에만 계속 누워있다든지 정보 수집 활동도 하기 어려운 경우라든지 그걸 또 알려주는 어떤 그 가족도 없다든지 그 정보 매체의 접근도 어려운 그런 사람들은 또 이게 그림의 떡입니다. 그래서 관련 기관에서는 실효성 있는 그 안내 홍보 방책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좀 연구해서 시행을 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 자세한 내용은 상담 전화하시면 또 안내드리고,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거주하시는 인근 그 보훈지청에 전화하시면 또는 방문해서 이렇게 문의하시면 보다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안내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